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예. 야, 오늘 날씨는 정말, 야, 가을이 아니라 또 다시 여름으로 가는 듯한 바다와 이 또 계곡이 막 부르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이번 주 보니까 주말에도 날씨가 기, 기온이 상당히 또 높게 올라가더라고요. 날도 좀 좋아지는 것 같고. 아, 그 날은 좋아지는데, 날은 좋아지는데 우리 요놈의 삼성전자는 아직도 또 오늘도 뭐 오백 원 왔다 갔다 하고 뭐 나, 나 안 갈 거예요, 갈 거예요 좀 이러고 있고 이런데, 오늘 어쨌든 네 마녀의 날, 예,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인데 여러분들께 참 요 말씀을 좀 드리, 드리고 갈게요. 자, 선물 옵션 만기일이 어떻고 뉴스에서는 항상 요게 이제 재료로 막 많이 나와요. 많이 나오는데 여러분들은 이제 그런 거는 볼 필요가 없어요. 뭘, 뭘 보시면 되냐면 그냥 실적, 이 회사의 실적. 기업은요, 첫째도 실적, 둘째도 실적, 셋째도 실적입니다. 뭐 넷째, 다섯째는 뭐 수급 뭐 이런 게 있지만 결국 삼성전자 올해 오십 조 이상, 내년 육십 조 이상, 내후년은 뭐 육십칠 조 이야기하는데 그건 그때 봐야 알, 알, 아는 거고, 어쨌든 저는 뭐 칠십 조까지 보고 있습니다. 디디알 파이브하고 그다음 폴더블 폰 때문에 내후년은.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실적을 봐라, 그렇게 그걸 좀 강조하고 싶고, 그리고 저는 오늘, 어, 카카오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죠. 저도 뭐 카카오 많은 물, 수, 물량은 아니지만 뭐 조금 가지고 있죠. 네이버도 좀 가지고 있는데, 그리고 제 댓글 보니까 어, 카카오, 네이버를 가지고 계신 삼성전자 포함해서 가지고 계신 분들도 많고, 아니면은 또 카카오 비중이 많으신 분들 많은데, 제가 오늘 카카오 어, 여기까지는 좀 열어 두셔야 되겠다. 제가 요거를 오늘 저는 설마 설마 했는데 이거 갭으로 떨어져 버리고, 어, 일봉 보시면 갭으로 떨어져 버렸죠. 갭, 갭으로, 갭으로 떨어져서 백이십일 선 밑으로, 뭐 밑에 아무것도 없어요. 이제 그냥 우주공간이에요. 우주공간. 지 마음대로 <laughs> 이제 이게 이제, 어, 십이만 원, 제가 장기적으로는 십이만 원까지도 열어놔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일단 제가 하나하나 설명을 드릴게요. 근데 오늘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도 마찬가지지만 오늘 조금 선물 옵션 만기일에 영향을 조금은 제가 봤을 때 받지 않나 생각을 해요. 지금 또 외국인하고 기관하고 매도세도 많이 들어오는 걸로 봤을 때는, 아, 일단은 제가 기술, 기술적인 분석을 좀 해드리고, 그 다음에 카카오 기본적 분석을 좀 같이 해드릴게요.
궁금하신 분들이 좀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그 삼성전자 투자자분들을 좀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대신에 우리가 이런 옆 동네 내용을 우리가 듣, 듣는 것만으로도 도움은 된다라는 거 또 그거 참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봉을 지금까지 보셨고요. 자, 아, 주봉을 보시면 음, 지금 이제 십사만 원, 지금 십삼만 원대 초반인데 이번 주 십사만 원 회복할 수 있을까요? 제가 봤을 때 힘, 내일 얼마나 돌릴지 모르겠지만 십사만 원을 회복을 하면, 어, 조금 그나마 안도의 한숨을 내쉰다. 그렇지만 만약에 이번 주에 회복을 못하면 저는 다시 주봉에서 이제 월봉으로 넘어갑시다. 자, 월봉으로 넘어가면 월봉에 어, 십일선, 그 밑에 지금 오일선은 깼잖아요. 그 밑에 십일선 지지선이 있습니다. 올라오고 있는 거, 요 십일선인데 요게 한 십이만 원 정도 돼요. 그래서 저는 기술적으로 보면 이 카카오가 십이만 원은 지지선으로 여기까지는 만약에 밀린다고 치면 여기까지는 열어놔야 된다. 심리적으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왜 그 이유는 뭐냐면 어쨌든 십칠만 삼천 원 최고가에서 십이만 원이면은 거의 한 삼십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삼십 퍼센트면 어, 영화 대사 있지 않습니까? 고마해라, 마이무다에가, 예, 그거 딱 적당한 표현입니다. 그래서 십이만 원까지 열어두셔야 되는데 개인적으로는, 개인적으로는 여-, 여기까지는 저는 안 갈 확률이 저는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 규제 이슈가 이번에 뭐 정부에서 이야기한 규제 이슈가 어, 단기에, 단기적으로, 어, 크게 앞으로 이제 영향력이 이 정도까지는, 어, 열릴까에 대해서는 좀 부정적이다. 자, 근데 요 말씀은 드릴게요. 우리가 이런 플랫폼 기업에 대해서 우리가 퍼를 높게 주는 이유가 뭡니까? 고평가를 매겨주는 이유가 뭡니까? 예, 성장성이죠. 성장성. 예. 그래서 성장성이 상당히 높을 것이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고퍼를 주는데, 문제는 정부에서 규제를 하죠. 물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지금 뭐 난리예요. 중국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유럽도 그렇고 이 플랫폼 기업에 대한 규제를 이제 하겠다는 건데, 그렇게 치면 성장성에 제약이 좀 있겠죠. 그래서 저는, 어, 이 조정이 어, 지금 물론 좀 과한 측면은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다시 돌려가지고 십칠만 원 돌파하고 하기에는 상당한 시간이 걸릴 것이다. 여러분들 요거는 제가 꼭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고퍼를 매기는 그 메리트가 지금 조금 스크래치가 같다. 스크래치보다 좀 더 금이 갔다. 그 정도 표현이 맞겠네요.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음, 뭐 중국이나 미국에서 나타나고 있는 뭐 인터넷, 뭐 플랫폼 기업에 대한 규제가 국내에도 본격화되는 지금 시그널을 분명히 보여줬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당장은 어 뭐 규제와 관련돼서 구체적인 이행사항이나 뭐 수수료 제한 이런 직접적인 이런 매출에 영향을 어 미치는 건 크지 않을 거예요. 그렇지만 어 이거는 크지 않기 때문에 추세적으로 뭐 십이만 원 뚫고 밑으로 내려가고 저, 저 지하로 쭉쭉쭉 내려가고 그렇진 않겠지만, 어 장기적으로 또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어 요 규제의 어떤, 어떤 움직임과 규제 이런 것 따라서 어 장기적으로는 주가에 조금 이제 장기 상승하는데 상당 부분의 기간 조정으로 흘러갈 가능성은 조금 있다. 저는 이제 그런 정도로 하고요. 대신에 어, 이 우려, 지금 사실 이 우려는 이거 페이 플랫폼에 대한 이 디, derating 우려 때문인데, 어, 이 페이 플랫폼, 이 카카오페이 증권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예, 이 통해서 이제 투자중개 라이선스 뭐 이런 거 지금 그 보험중개 라이센스를 보유하고 있는데, 네이버도 마찬가지로 하고 있죠. 대출의 경우에 혁신금융사업자로 지정되어 있는 상태인데, 이 시장에서 우려하고 있는 거 이제 페이의 중요한 비즈니스 모델이 장기적으로 사라지고 이에 이제 어, 페이의 derating으로 이어질 수 있다, 이런 우려인데, 이거는 요 우려만 보면 좀 과소, 과소 너무, 어, 다 너무 좀 과대, 예, 과대 평가, 과대하게 반응을 했다 시장에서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제가 생각하는 거는 이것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뭐 거의 삼십, 이십오 퍼센트 고점 대비 빠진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요것만 본다면은 너무 과대하다, 좀, 좀 과도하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어, 제가 생각할 때는 이것 때문에 빠진다기보단, 어, 일단 전 세계적인 트렌드, 그리고 이제, 어, 이게 여기에서 끝이겠냐, 이 플랫폼 기업이 앞으로 이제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시장을 확장하는 데 있어서 분명히 이제 제재나 제약이 있을 것이다라는 그러한 불확실성에 대한 우려가 커짐으로 해서 빠지는 것이기 때문에, 어, 이 카카오나 네이버 투자하시는 분들은 어쨌든 조금, 음, 어, 장기적으로, 진짜 초장기적으로 가져가야 되든지, 아니면은 일단 당분간은 이 전고점 돌파하고 주가가 이제 상당히, 어, 이제 점핑하기에는 조금 힘들다. 예, 그렇게 저는 개인적으로, 저도 물론 주주입니다. 지만 성장성에는 큰 미래 아주 성장성에는 물론 그 의심은 없지만, 그렇지만 그 시장의 확대에 있어서는 제약이 좀 있겠다. 뭐 그 부분은, 부분은 좀 지켜볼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년에 일단 선거가 있으니까 선거 또 끝나고 뭐 이렇게 또 어, 협상하겠죠. 정부하고 요건 우리 양보하고 요건 우리 가져갈게 이렇게 하면서 이제 어느 정도 윤곽이 나오면 다시 이제 어, 주가는 제갈 길 갈 확률이 저는 높다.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어쨌든 지금 뭐 카카오페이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상반기 매출의 한 삼십이 퍼센트가 펀드 상품, 금융 서비스 이런 쪽에서 나오고 있는데, 아, 이런 이제 소명하겠다, 성실하게 소명하겠다, 뭐 자격 요건을 갖추겠다, 이렇게 하겠다. 근데 이제 기업은 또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기업은 기업 나름대로 어, 또 변호인단 꾸리고 뭐 협상하고 이렇게 하면은 돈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분명히 길을 찾아가요. 근데 그거는 확실해요. 다만 이런 뉴스가 나오고 이렇게 악재가 터지면 시간이 조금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뚜껑 까 보면 그렇게 뭐 어떤 큰 위협은 아닐 확률이 좀 높다. 장기적인 성장, 성장에는 제한이 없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렇지만 어, 중단기적으로는 조금 어, 주가에 영향을 미칠 거고 전고점 돌파하는 데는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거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삼성전자, 카카오, 네이버 결국은 실적입니다. 실적. 근데 큰, 큰 어떤 실적이 큰 흐름에는 저는 큰 문제는 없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상 여러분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